아, 올드한 게임을 하네.
야, 저 신박한데요?
어, 근데 신박하다.
엄청 재밌다.
<laughs> 아,
아, 바로 여기.
놀이터도 있고
어,
근데 거기 들어가도 돼요?
네.
이제 제가 워밍업으로 해보면 참여율도 지금 갑자기
저는 동감.
다음, 다음,
나들이 좋은 것 같아.
먼저 정해야 될 것 같고.
그죠. 내 장소를 정해서 가깝고 해 잘 드는 곳.
장소가 먼저.
응.
사진 잘 나오게.
나무 사이로.
와, 새소리가 <laughs> 장난 아니네요.
아유, 너도, 아유.
<laughs>
<laughs>
아,
우리 동해 여보 여기. 친구들 안녕. 네, 지금 저희는 캠프 전에 사전 프로그램으로 야외 나들이를 위해서 장소를 답사 중입니다.
Yes, yes, yes.
우리 선생님들과 함께
여기까지.
어느 장소가 좋을지.
와, 그 죽록원 같아.
오,
여기는 좀,
비밀의 숲 입장.
아, 여기는
일로 온 거고, 지금은 여기 뒤로 이렇게 온 거예요.
위에 올라가야겠다.
이요,
1단이고 여기 위에 2단이 또 있어요.
맞아.
텔레토비 동산. <laughs> 데크 저기 좋다. <laughs> 여기서 미니 공연 할 수 있는 장소 있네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2m씩 거리 유지하고. 보물찾기 어떠세요?
어?
보물찾기.
보물찾기?
네, 그래도 소소한 재미로.
어. 어.
그 나이 먹기 게임 아세요?
나는
나이 먹기 게임인데 두 그룹으로 <laughs> 나뉘어가지고 나무가 있어요.
알죠. 굉장히 올드한 게임인데? 아니. <laughs>
둘 다 나무가 있는데 이제 나이를 많이 먹는 게임이에요. 근데 이제 다 0살부터 시작해요.
어, 어, 어,
그래서 처음에 상대팀끼리 가위바위보를 한 명씩 다 해요.
어,
그러면 이긴 사람 5살씩 다 먹어요.
어, 공기 같은 거.
네, 5살씩 다 먹어요. 근데 제가 6명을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제가 다 이겼어요. 그럼 저는 30살이잖아요.
어,
근데 어떤 애는 가위바위보 한 번 이겼어. 5살이잖아요.
어,
그럼 제가 이 사람을 치면 제가 칠 수 있잖아요. 나이가 많으니까.
어, 어.
이 사람은 도망가야 돼.
도망 다녀야지.
아,
도망가야 돼. 그래서 내가 가서 이 사람을 치면 나는 5살 더 먹어요. 네, 근데 내가 갔는데 소연쌤이 30살이야.
아, 어,
5살이야. 손을 잡았어.
35.
그럼 35이야.
어,
아하.
내가 잡으러 갔다가 소연쌤이 오면서 내 도망가야 돼.
네, 네.
이러면서 이 게임이 왜 좋았냐면 자연스럽게 스킨십이 돼요.
그런 스킨십이 일어나고, 한 번이라도 부를 수 있고.
<laughs> 이게 제가 이게 중고등학생 때 이걸 하고 싶어가지고
재밌네.
아니, 근데 이거는 저희 어렸을 때 했던 게임이거든요.
이게
아,
주변에 문방구도 없고 그냥 몸뚱아리로 놀 때 하는 게임이었는데.
그, 머리 쓰고.
아, 야, 올드한 게임을 해.
야, 근데 저는 좀 신박한데요. 오, 처음 들어봐요.
아, 그런데 양 폴대가 있어서 그 당시엔 전봇대였는데
네.
예, 예,
거기를 대고 있으면 나이가 많은 애가 날 해도 잘 더 괜찮아.
네, 천원무죠.
저 너무
예. 이거 옛날에
이게 전략이 필요한데 달리기 빠른 사람을 한 명을 정해서 걔는 이제 특수작전을 수행해야 돼요.
예.
그게 뭐냐면 나무가 있잖아요. 상대편 나무를 가서 아무 제재 없이 찍고 오면 모두가 5살씩 다 먹어.
다 먹어. 아. 아무 제재 없이 치고 오면 그 친애 편이 다 5살씩 먹어요.
네.
어.
그래서 막 지금 그냥 아웅다웅 하는데 한 명이 막 어디 숨었다가 갑자기 가서 만 하고 오면은 막 영웅이 되는 거예요.
아, 아, 그거 칠 때 뭐 구호가 있어요?
만!
아, 만.
네, 만. 이게
어.
그러니까 동네마다 틀려요.
동네마다 다르나?
다르다. 저희도 만들어요.
요즘 많은 처음 예, 저희는 꼼꼼이라고 그랬는데
저희도 만들어요. 만들어요.
꼼꼼이요?
<laughs> 꼼꼼이,
꼼꼼이.
꼼꼼히.
아, 꼼꼼이도 있어요.
꼼꼼이, 꼼꼼이 뭐 있었는데 여기는 많은 처음 들어봤어요.
아, 아 진짜. 아, 이건 좀 우리가 지어도 되겠다.
네, 저도 돼요.
<laughs>
우리에 맞게 지어도 되겠다.
어, 주한
그래가지고 그 게임이 자연스럽게 친해져요, 진짜.
아니, 여기까지로 할까? 여기까지.
<laughs>
어, 근데 신박하다. 신박한 게임이다.
그리고 이게 <laughs>
엄청 재밌다. 기가 막혀.
그 중앙공원